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컴퓨터를 구매하시기 직전에 견적 마무리를 요청하셨습니다. 이 정도로 괜찮을까요? 에스에스디를 엠 닷 투 방식으로 올리는 건 게이밍용으로 무의미할까요? 뭐 요런 거에 대해서 답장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요렇게 구성했습니다. 씨피유 쿨러 동일합니다. 메인보드 변경됐죠. 어, 이전에 선택하신 에이수스 제품은 보시면은 어디 갔더라? 여기 에이 삼이공 엠케이 제품 넣었죠. 칠만 오천칠백 원이라는 가격에 걸맞지 않게 구성이 좀 별로입니다. 많이 별로예요. 애즈락의 엑스 삼칠공 엠 프로 이 제품이 훨씬 좋습니다. 좀 더 투자를 하실 거면은 아예 이런 제품을 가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완전 싼마이 보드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극과 극이 좋다는 거죠. 저는 중간에 어정쩡한 제품은 좀 별로예요. 그래서 저는 요 엑스 삼칠공 엠 프로 요걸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동일하고 에스에스디를 엠엑스 오백을 선택하셨는데 그 엔브이엠이로 선택할 수 있는 게 요 제품이 있거든요. 가격은 아까 엠엑스 오백에 비해서 대략, 어, 한 삼만 원 가량 비싸네요. 삼만 원이면 좀 많이 비싸죠. 야, 삼만 원이면 이공육공을 갈 수 있는 가격대인가? 음, 좀 차이가 나네요. 이 제품으로 가 변경을 하시면 될 건데 어, 속도에서는 읽기와 쓰기 속도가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그 컴퓨터를 킬 때나 아니면은 게임을 부팅할 때 그런 속도에서 조금의 차이가 발생할 겁니다. 그 외에서는 큰 차이를 느낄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엠엑스 오백 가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방열판을 부착하는 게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가격을 보면 사만 원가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요런 엠 닷 투보다는 그냥 게임만 즐기신다는 분들은 당연히 그냥 엠엑스 오백 추천드립니다. 어, 저처럼 편집을 하는 분들은, 어, 그냥 이걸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보다 훨씬 고퀄리티인 뭐 좋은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신다는 분들은 무조건 엠 닷 투 제품에다가 엔브이엠이 제품으로 가야겠죠. 그것도 좋은 제품으로. 케이스 뭐 요런 거 다 됐고 조립 패키지 선택했고, 어, 메모리 요런 거 다 선택이 된 견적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카드가 기준 팔십육만 천육백팔십 원입니다. 요렇게 해서 컴퓨터 구매하시면 될 것 같네요. 뭐 결론은 메인보드만 바꾸면 된다는 겁니다. 뭐 견적 잘 구성하셨습니다. 그리고 뭐 요 견적이 뭐 다른 사람들도 뭐 거슬리진 않는 굉장히 괜찮은 견적입니다. 네. 그리고 뭐 대행을 요청하신다 하셨으니까 조립비 넣긴 했는데 그래도 컴퓨터를 한번 시간이 좀 넉넉하다 싶은 분들은 조립 도전해보는 게 좋을 겁니다. 지금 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집안에, 어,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좀 더 권장을 해드릴게요. 네. 오늘 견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더프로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어, 추가적으로 뭐 안내를 또 해주자면은 지금 다 견적 구성은 똑같죠. 아, 파워를 선택하려는 내가? 아니, 왠지 가격 차이가 나더라. 어, 파워는 육백 와트 그대로 선택하면 됩니다. 야, 이러면 가격이 올라가네. 아, 맞다. 메인보드 높였지. 아유, 씨, 까먹었네. 아, 그래픽카드를 한 단계 높이려다가 못 높이겠네요. 이러면은 중고로 구매하면 높일 수가 있는데 중고보다는 새거가 나을 거예요. 네.